통신실 수호대원, 수호대원. 지금 나비봉으로 이동합니다.
수호대원, 수호대원. 여기는 세종기지.
예, 끝부분 끊겼는데요. 지금 날씨는 아침보다 지금 계속 악화되고 있어요. 현재 풍속은 11m, 초속 11m 서풍입니다.
와, 경치가 다 장난 아니다.
확인 가시죠.
네.
조심히 다녀오세요.
갔다 올게요.
다녀오겠습니다.
다녀오겠습니다. 어우,
오, 이 돌이 많네.
완전히 돌산이어서
아유, 오랜만에 산 타네.
지금 저 끝에 보이세요?
네.
저 끝에까지 가야지 저희가 걸어가야 돼요.
저긴가요?
위에 저 위에 봤을 때 대충 제일 높아 보이는 거예요.
여기. 와.
<laughs>
아, 아유, 어휴, 어휴.
오, 발 많이 빠진다 이거.
와. 푹 빠지네.
맞아요.
근데 잘못하면 푹푹 빠졌다 돌이겠다.
맞아요. 힘드시면 말씀하세요. 쉬었다 가도 되니까. 예. 우와, 와, 씨. 와, 예.
<laughs>
와, 장난 아니다.
와, 여기. 와.
진짜 예쁘지 않아요, 근데?
와. 미쳤다. 너무 좋다. 비현실적이야. 와, 근데 진짜 아름답다. 마음이 이렇게 좀 차분해지는 것 같아. 와, 내가 이런 경험을 하다니. 추억이다. 아, 근데 여기서 진짜 길 잃어버리면 집에 나 같은 길치는 못 가겠다.
아무 <laughs>
밟고 가야지.
수양대원 걸은데 똑같이 걸을래. <laughs> 푹푹 빠져. 다가갑니다.
와.